하우봉을 한번 들고 오른쪽부터 네? 파도 한번 타볼까요? 자, 파도가 얼마나 시원하게 가나 한번 봅시다. 자, 하나, 둘, 셋! 오, 역시 서해안이라 가지고 이게 조금 잠깐만. 그러면 이제 서쪽에서 왔으니까 동쪽에서. 자, 동쪽에 다른 분들은 내리고 계시다가 올라올 때만 딱 하시면은 더 약간 동해 느낌도 나지 않을까. 자, 하나, 둘, 셋! 오, 역시 서해네요. <laughs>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 앞에서 뒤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하는 김에. 자, 앞쪽에서 앞줄부터 앞줄 들어주시고, 앞줄 먼저 쫙 들어주시고, 앞부터 뒤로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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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전부 들고.